네, 교과서 문제 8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문제 되어 있네요. 일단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자, 이 계산에서 잘못된 부분을 한번 찾아봐라 라고 이야기했는데, 자, 얘가 계산되어서 이렇게 되었고, 얘가 계산되어서 이렇게 되었다. 지금 이 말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지금 잘못되었다라는 건데, 어디서 잘못되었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여기서 얘가 됐다는 이야기는 아마 얘를 계산 이렇게 한 것 같아요. 마이너스 6이 있고 4분의 4를 했겠죠. 그러니까는 마이너스 6에 1승을 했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6이다. 그래서 마이너스 6 나왔겠죠. 그렇겠죠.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을 거냐 그러면은 마이너스 2에 3분의 6을 했겠죠. 그 마이너스 2에 앞으로 2가 되어서 4가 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 말이 맞지 않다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개념을 이렇게 앞에 부분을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면은 이 안에가 양수일 때 이 n분의 n 이렇게 나옵니다. 양수일 때. 음수일 때는, 그러니까 음수일 때는요, 먼저 갈로환을 먼저 계산해야 되는 거예요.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4에 마이너스 6을 먼저 4번 곱해야 돼요. 그러면은 뭐가 되느냐면 이걸 어떻게 구분하면 되냐면 마이너스 1 곱하기 6, 마이너스 6을 쪼갠 다음에 전체를 4번 했다고 생각을 하면 마이너스 1을 4번 이렇게 곱하고 곱할 거란 말이죠. 그 마이너스를 4번 곱하면 사라지죠. 그렇죠? 마이너스를 4번 곱하면 1이니까 맞죠? 그러니까 6에 그냥 4제곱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짝수가 되면은 미리 계산을 먼저 해야 되는, 미리 먼저 계산을 해서 그 짝수인데 음수이면, 그래서 음수를 계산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뭐가 됩니까? 6에 4분의 4가 되어서 6이 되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6이 아니고 뭐다? 6이다라는 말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는 잘 보면, 여기는 지금 보면은 괄호가 쳐져 있죠. 이렇게 맞죠? 근데 여기는 보면 괄호가 있나요? 없죠. 자, 그러니까 지금 세제곱에 마이너스 2의 6승은 적으면 1이 되는 거예요. 자, 세제곱에 이 마이너스 1은 가만히 있고 2의 6승인 겁니다. 그런데 마이너스 1이 가만히 있었다는 이야기는 사실 여기에다가 뭘 넣을 수 있다? 아무거나 넣을 수 있어, 숫자. 이게 마이너스 1이 나오게 하는 숫자. 그러니까 1이나 3이나 5를 넣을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 3이 있다는 걸 때문에 3이 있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전체가 바깥에 1이 있다고 보면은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이 있고 2 6승이 있는데 전체에 1이 있으니까 3분의 1이 튀어나오는 거죠. 3분의 1 탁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3분의 1이 이쪽으로 분배가 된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1의 세제곱에다가 3분의 1이 걸리고 얘 6승에 다시 뭐가 걸립니까? 3분의 1이 걸리는 거죠. 그렇게 돼버리면은 약분하니까 이거 마이너스 나오고 얘는 약분하면 2의 제곱이 나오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4. 이해됩니까? 그래서 얘는 6이고 얘는 마이너스 4이기 때문에 답은 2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런 문제를 볼 때 헷갈리지 않으려면은 방법은 하나입니다. 괄호가 있으면 미리 계산해버리면 되는 거예요. 미리 이게 짝수승이 되어 있을 때는 알겠어요. 홀수일 때는 이 마이너스를 살려야 돼요. 얘를 꼭 살려야 됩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그거를 잘 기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